안녕하세요, 젠마입니다. 제가 예전에 클레이 트레이를 만든 적이 있는데 아쉬웠던 부분이 좀 있어서 그걸 만회해 보기 위해 이번에 다시 클레이 공예로 돌아왔습니다. 제가 그동안 되게 이쁘다고 생각했던 인테리어 소품들이 있었는데 그걸 보고 좀 영감을 받아서 제가 좀한 컬렉션으로 만들어봤어요. 이미 많은 클레이공예영상들이 있지만 최대한 다루지 않은 스타일로 만들어 봤으니까 영상 재미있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합니다 시작 전에 물과 클레이를 섞어서 준비해주세요. 클레이의 갈라짐 현상을 막아주는 큰 역할을 할 친구예요. 나중에 기포가 올라오지 않도록 처음에 반죽을 잘해주셔야 해요. 칼을 사용해서 손이 이끄는 대로 콩 모양을 그렸어요. 매끄럽지 않은 부분을 최대한 부드럽게 만들어주세요. 저는 살짝살짝 접힌 느낌이 좋아서 최대한 힘을 빼고 모양을 잡았어요. 모양 잡기가 어려우시다면 30분 정도 굳힌 후에 하시면 더 쉽게 하실 수 있어요. 지금 만드는 향수 트레이는 크기가 큰 편이라 너무 얇게 밀리지 않도록 합니다. 이번에는 길쭉한 콩 모양을 그립니다. 크기가 생각보다 작은 것 같아서 밀대를 사용해서 한번더 밀어줬어요. 더 부드럽게 퍼지는 느낌을 주고 싶어서 모양을 따라 겉의 부분을 매끄럽게 만들어줬어요. 이번에는 에어팟 홀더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잘 반죽한 클레이를 직사각형 모양으로 만들어 주세요. 모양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자를 이용해서 반듯한 직사각형 모양을 만들었어요. 에어팟을 사용해서 모양을 찍어줄 차례인데요. 에어팟에 클레이가 닿지 않도록 꼭 테이핑을 해주셔야 해요. 그리고 에어팟이 반쯤 잠기게 꾹 눌러줍니다. 저는 붓의 뒷부분을 사용해서 모서리에 모양을 내봤어요. 아크릴 물감을 일단 이것저것 사왔는데 트레이를 만드는 것보다 페인트 색깔 고르는 게 그렇게 어렵더라고요. 컬러를 고르실 때 톤을 균일하게 맞춰 주는 게 매우 중요해요. 저는 파스텔 톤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이 그린 컬러는 예뻐서 일단 사왔는데 색이 너무 강해서, 하얀색을 섞어서 컬러를 죽여주려고 합니다. 체크무늬로 칠하려고 하는데 도안이 없이 도저히 안될것 같아서 자의 힘을 빌려서 체크무늬를 먼저 그려줬어요.